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만의 똑똑한 에이아이 비서를 직접 만드는 법. 바로 구글의 새로운 기능 Gemini Gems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에이아이 챗봇 쓸 때마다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아, 또 처음부터 설명해야 되네. 너는 이런 역할이고 응답은 이 형식으로 해주고 매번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 정말 지겹잖아요. 이게 은근히 시간도 많이 뺏고 사실 진짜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런 반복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부터 시작해서 Google Gemini Gems가 도대체 뭔지, 그리고 어떻게 만드는지, 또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까지 쭉 살펴볼 거예요. 마지막엔 장단점까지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이 에이아이와의 끝없는 반복 대화 문제입니다. 이게 진짜 영화 사랑의 블랙홀 같아요. 매번 채팅창을 열 때마다 기억이 리셋되는 거죠. 자, 너는 오늘 전문 카피라이터고 보고서는 꼭 이 형식으로 써야 해. 계속 이렇게 알려줘야 하잖아요. 이게 그냥 좀 귀찮은 수준이 아니라 사실상 우리 생산성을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자, 그럼 이 지긋지긋한 문제를 해결해줄 구원투수, 두 번째 섹션, Google Gemini Gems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이게 도대체 뭘까요? Gems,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요. 내가 직접 만드는 나만의 에이아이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채팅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설계해서 특정 목적에 딱 맞게 훈련시킨 그런 도구인 거죠. 예를 들면 내 전담 커리어 코치나 내 코드남 봐주는 코딩 파트너, 심지어 아이디어 회의 전문가까지 뭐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Gems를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 기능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맞춤 지시사항. 한번 역할을 정해주면 까먹지 않고 계속 기억해요. 두 번째는 지식 기반인데 관련 파일, 뭐 피디에프나 문서 같은 걸 최대 열 개까지 올려서 얘를 더 똑똑하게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바로 구글 워크스페이스랑 그냥 착 달라붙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직접 나만의 gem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정말 훨씬 간단합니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놀라지 마세요. 이 기능이 공짜입니다. 모든 사용자에게 무료로 풀렸어요. 유료 구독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gemini 닷 구글 닷 컴 가셔서 여러분만의 에이아이 전문가를 만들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만드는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이 오 단계면 그냥 끝나요. 새 gem 누르고 이름 정하고 제일 중요한 지시사항을 입력하고요. 파일 필요하면 추가하고 테스트 한번 해본 다음에 저장하면 끝. 정말 쉽죠? 여기서 핵심은 딱 하나, 바로 삼 단계. 이 지시사항을 얼마나 꼼꼼하게 잘 써주느냐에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네, gem의 성능은 정말 이 지시사항에 모든 게 걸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프로팁을 하나 드릴게요. 딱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페르소나, 임무, 맥락, 형식.
예를 들어 너는 초보 개발자를 위한 친절한 코드 리뷰어야. 이게 페르소나. 코드를 분석해서 이게 임무, 쉬운 말로 설명해줘. 이게 맥락, 답변은 꼭 단계별로 코드 블록이랑 같이 보여주고 이게 형식, 이런 식으로요. 아, 그리고 혹시 뭘 써야 할지 막막하다 싶으면 옆에 있는 마법봉 아이콘을 한번 꾹 눌러보세요. 제가 대충 쓴 초안을 제미나이가 알아서 멋진 지시사항으로 업그레이드 해줄 겁니다. 이것도 꿀팁이죠.
자, 네 번째 섹션입니다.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이제 실제로 이 Gems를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 진짜 기가 막힌 활용 사례들을 보면서 영감을 좀 얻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만능 서식 생성기입니다. 아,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픈 월요일 아침 주간 보고서, 맨날 쓰는 회의록, 이런 반복적인 문서 작업 있잖아요. 이제 그냥 주간 보고서 만들어줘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잼이 알아서 딱 맞는 양식의 내용까지 채워주니까 이건 뭐 거의 저만의 업무 자동화 로봇을 하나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죠. 삼십 분 걸리던 일이 진짜 삼 분 컷이 되는 마법. 이건 완전 생산성 치트키입니다.
창의적인 일을 할 때는요, 정말 최고의 브레인스토밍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참고할 자료 몇 개를 파일로 쓱 올려주고 이걸 바탕으로 시간여행 영상 시나리오 아이디어 좀 내봐 라고 하는 거죠. 더 구체적으로 요즘 십 대들 취향 저격할 숏폼 콘텐츠 아이디어 오 개만 뽑아줘, 이런 식으로요. 이건 그냥 뭘 검색하는 차원이 아니에요. 저만의 전문 지식을 갖춘 똑똑한 동료랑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일하는 경험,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공부할 때도 엄청나요. 개인 맞춤형 학습 도구로 변신하거든요. 유머 감각 넘치는 친절한 스페인어 튜터라고 역할을 딱 정해주고 제 스타일에 맞춰서 설명도 해주고 퀴즈도 내달라고 할 수 있어요. 심지어 내가 맨날 틀리는 단어들만 모아서 퀴즈 내줘. 이것도 가능하죠. 말 그대로 나한테 모든 걸 맞춰주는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인 일 대일 과외 선생님이 딱 생기는 거예요. 대단하죠? 자, 이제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Gems가 이렇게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경쟁 서비스랑 비교하면서 강점은 뭔지 또 아쉬운 점은 뭔지 한번 냉정하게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두 서비스는 시작부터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요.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텐데요. 구글 Gems는 우리 구글 식구들끼리 똘똘 뭉쳐서 완벽하게 일하자 이런 느낌, 즉 깊은 통합에 올인한 거고요. 반면에 오픈에이아이의 커스텀 지피티는 세상의 모든 서비스와 친구가 되자 같은 느낌. 그러니까 광범위한 확장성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차이점이 한눈에 들어오죠. 일단 접근성은 누구나 공짜로 만들 수 있는 Gems가 이겼네요. 하지만 공유 기능은? 아, 이걸 링크로 바로 보낼 수 있는 커스텀 지피티의 압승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통합을 보면 얘기가 달라져요. 다른 거 설치하고 설정할 필요 없이 그냥 원래부터 하나였던 것처럼 작동하는 Gems의 네이티브 파워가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네, 현재 Gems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꼽으라면 바로 이겁니다. 공유 기능이 없어요. 제가 밤새서 만든 이 기가 막힌 gem을 팀원한테 "자, 이거 써봐" 하고 바로 줄 수가 없는 거죠. 팀원이 쓰려면 처음부터 다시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 이건 협업할 때 정말 큰 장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쉬운 점에도 불구하고 Gems가 가진 정말 다른 건 다 잊게 만드는 대체 불가능한 압도적인 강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와의 네이티브 통합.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뭘 설치하거나 돈을 더 낼 필요가 전혀 없이 그냥 작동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제 김 대리한테 받은 이메일 내용 요약 좀 해줘 라고 하면 Gems가 알아서 제 지메일을 뒤져서 딱 요약해주는 거죠. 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완벽한 연동, 이게 바로 Gems의 진짜 필살기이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전략적 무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섹션이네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 한번 깔끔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Gems는요, 에이아이를 단순한 질문 답변 기계에서 진짜 내 일과 삶을 위한 맞춤형 파트너로 바꿔놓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뭘 물어봐야 대답하는 수동적인 도구가 아니라 내 업무 스타일과 목표를 이미 다 알고 알아서 도와주는 그런 똑똑한 파트너로 진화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만드는 법도 알았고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도 봤고 장단점까지 다 파악했습니다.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어요. 매일 반복되는 귀찮은 업무를 대신해줄 나만의 비서, 막막할 때 아이디어를 함께 터트려줄 창의적인 파트너, 아니면 새로운 걸 가르쳐줄 일대일 선생님. 여러분은 어떤 에이아이 전문가를 만들어 보시겠어요?